순이의 순이TV의 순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오늘은 바로 이 게임을 할 겁니다. 네, 여기서 또 얼굴 공개를 하네요. 일단 반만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아직 구독자가 별로 없는데 제가 지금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순이고요. 여기는 순이월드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은 제 얼굴을 공개했으니까 조금 뚱뚱하죠. 못생겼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가 못생겼다고 해주시지 말아주세요. 네? 제발 딱 한 번만. 알았죠? 죄송합니다. 일단은 제가 다 해볼게요. 안 되고. 또 안 돼. 이거 아니야. 그래, 배시풀? 배시풀 났다, 배시풀. 하나, 둘, 셋. 우와. 와, 여러분, 저 비교를 해보시면, 오, 진짜 비교가 난다. 이제 립스틱을 이렇게 하고 완료를 하면 저장을 하면, 어? 잠깐만. 입술이 이상하게 됐네, 이거. 우와. 오, 오, 진짜 입술 빨간데? 이걸로 해야겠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시뻘개서 이상할 수도 있는데. 우와, 저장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안 예쁠 수도 있고요. 뭐 이상한 거네요? 자, 이상으로 오늘 제 얼굴 공개를 또 했고 재미있는 게임을 했으니까 다음에 봅시다. 안녕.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게나. 알았지? 끝.
안녕 해야지. 누나 잠만 보있어? 아니.